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금빛레이스입니다. 함께 해보실까요? 저기 있는 깡콩깍지는 안 깡콩깍지인가 깡콩깍지인가, 여기 있는 안 깡콩깍지는 깡콩깍지인가 안 깡콩깍지인가. 간장공장 공장장은 된장공장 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간장공장 공장장이다. 이압. 된장에 빠져버린 그 사람 그 어디에, 장마가 오기 전에 갑천변 아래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내린 비는 무릎까지 찼는데. 된장을 사월 삼일 장 분리 후 칠십 일차입니다. 그래서 중간 된장 점검 실시를 시작하겠습니다. 중간 점검 실시! 잘 보시면 주변에 장꽃이 피었지 말입니다. 보통 삼에서 오 개월 정도 보관을 하라고 해서 저는 그냥 뚜껑은 열지 않고 눈으로만 확인을 했었어요. 그러다가 보니까 장꽃이 핀 것 같아서 오늘 그 처음으로 지금 개봉을 해봤습니다. 테두리에 장꽃이 피어서 걷어내고 있지 말입니다. 이 장꽃은 발효 미생물이라고 하는데 숙성기간에 일어나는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한 번씩 걷어주면 된다고 합니다. 김희병 동작이 너무 뜹니다. 빨리 하십시오. 이제 깨끗해졌지 말입니다. 참, 이 나이 되어서 처음으로 된장을 담고 된장 맛을 보면서 심쿵심쿵 설레임으로 다가온다는 게 참 부끄럽네요. 그동안 저희 친정어머니 또한 언니가 해주셔서 참 고맙고 감사함을 느낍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어여쁘고 어여쁜 나의 된장아. 무슨 맛인지 궁금하지 말입니다.
다시 꾹꾹 눌러주고 숙성 들어갈게요. 이십 일 정도 되면 거의 완성이 될 것 같아서 이십 일간만 어, 잠을 재울 겁니다. 이번에는 동면이 아니라 꿀잠을 재울 겁니다. 이십 일 동안. 된장아 된장아 이십 일 동안 더 맛있게 변해라. 이앗! 어여쁜 나의 된장아 이십 일 후에 만나자. 과연 이십 일 후에는 어떤 맛이 날지 말입니다. 궁금하지 말입니다. 꿀잠에서 깨어나라. 이앗! 발효 구십 일차입니다. 오늘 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 더 기대됩니다. 자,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떤 모습일까요? 역시 장꽃이 피어서 걷어내지 말입니다. 김이병 동작이 뜹니다. 빨리 하십시오.
영감, 아유, 된장 맛 좀 보쇼.
드디어 된장을 통에 담지 말입니다. 너무 잘했지 말입니다. 백육십 일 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 된장아. 정말 너무 잘 담았지 말입니다. 자꾸자꾸 먹고 싶어지는 고향의 맛, 색깔도 너무 이쁘지 말입니다. 드디어 백육십 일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된장 담그기 완성했습니다. 어머니의 손맛, 고향의 맛이 느껴지는 아름다운 맛이랍니다. 내가 누군 줄 알고 감히 날 뭘로 보고!
내 고급진 입맛을 감당이나 하겠냐고! 난 당장 된장국이 먹고 싶은데 그게 가능이나 하겠어? 여기 이 된장으로 된장국을 끓여드릴게요. 음, 맛있네. 요리 보고 조리 봐도 음, 된장이 최고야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